골프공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열 가지 사실. 일. 골프공의 dimple은 항력을 줄여준다. 골프공 표면의 dimple은 공기 저항을 감소시키고 공이 더 멀리 날아가도록 양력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고 평균적으로 삼백에서 오백 개의 dimple이 존재합니다. 이 최초의 골프공은 나무로 만들어졌다. 십육 세기 스코틀랜드에서는 단단한 나무로 된 공을 사용했습니다. 이후 깃털을 채운 feathery 공이 십칠 세기부터 도입되었다. 삼 현대 골프공은 삼에서 오 층 구조로 제작된다. 골프공은 고무 코어 합성 소재층, 그리고 내구성 강한 커버로 이루어져 있으며 비거리와 스핀 조절을 최적화하기 위해 설계됐습니다. 사. 온도가 골프공의 비거리에 영향을 준다. 골프공은 온도가 높을수록 더 멀리 날아갑니다. 낮은 온도에서는 공 내부의 고무가 덜 탄성적으로 작용해 비거리가 줄어듭니다. 오. 골프공의 무게와 크기는 규칙으로 제한된다. 골프공의 무게는 최대 사십오 점 구삼 그램, 지름은 최소 사십이 점 육칠 밀리미터로 규정되어 있으며 이 기준은 모든 공식 경기에서 준수된다. 골프공은 단순한 공이 아니라 과학과 역사가 담긴 정교한 설계물입니다. 다음에 골프공을 보면 이 흥미로운 사실들을 떠올려 보세요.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